어디 갔지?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어.
요즘에 로컬 브랜드 이야기도 되게 많잖아요. 제 개인적인 걸 얘기를 하자면 부모님이 울릉도에 살고 계시거든요. 울릉도 하면 진짜 신비의 섬, 천혜의 섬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저희 부모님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쯤엔 아버지가 먼저 귀농을 하셔가지고 사신 지 벌써 한 이십 년도 넘었어요. 뭐 조금 히스토리를 풀자면 아버지가 이제 퇴직을 하시고 울릉도에 여행을 가셨다가 어떤 그 울릉도의 경관에 매료가 되셔서 갑자기 거기에 터를 잡으셨거든요. 처음에는 혼자서 몇 년 계시다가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 밥이라도 챙겨줘야겠다 하면서 처음엔 좀 사실 반대하셨는데 나중에 따라가셔가지고 거의 제이의 고향처럼 울릉도에 살고 계세요. 그래서 사실 저는 울릉도를 군대에서 휴가를 나왔을 때도 울릉도로 여행을 가기도 하고, 여행이 아니라 이제 집을 간 거죠. 저희 부모님을 뵈러 울릉도 가기도 했고, 뭐 몇 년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울릉도를 또 갔다 왔는데 올해 좀 우연치 않게 두 번을 갔다 왔어요. 겨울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이렇게 일 년에 두 번 간 건 처음인데 올해 여름에 갔을 때 그 울릉도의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어? 젊은 사람들도 많이 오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제가 진짜 이십 년 전에 군대에서 휴가 나와서 울릉도 갔을 때만 해도 그 배에 타시는 분들은 거의 이제 효도 관광 느낌으로 할머니 할아버지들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엔 조금 이제 울릉도에서 스노클링을 한다거나 프리다이빙을 한다거나 하는 것들 덕분에 조금 더 연령대가 낮아졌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또 최근에 그 엠비씨 아나운서 김대호 님이 또 나혼산에서 울릉도 여행하는 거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잖아요. 연령대가 많이 낮아졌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나 이천이십육 년쯤에 울릉도에 공항이 생긴다는 이슈가 있어요. 현재는 울릉도를 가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강릉이나 포항이나 뭐 이렇게 여러 군데 배가 있는데 그쪽까지 배를 타러 또 육지에서 이동을 해야 되고, 또 배를 타서 들어가는 시간이 뭐 적게는 세네 시간, 밤새 이제 크루즈를 타고 여섯, 일곱 시간을 가는 크루즈도 있고, 이런 식으로 배까지 타는 시간까지 더하면 중간에 쉬는 타임 없이 가더라도 반나절을 날아가는 그런 코스이기 때문에 사실 요즘에 이렇게 어디 지방에 이동하는 것도 금방금방 갈 수 있는 편인데, 뭐 비행기 혹은 케이티엑스 같은 거 타더라도 몇 시간이면 갈 수 있는데, 울릉도는 딱 국내에 있는 지역 중에서도 굉장히 가기 어려운 곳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 여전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공항이 생긴다고 하면 여행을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이렇게 울릉도가 발전되기 전에 이미 뭔가 울릉도에 대한 매력을 느끼고 거기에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기업이 있어서 그 얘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만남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 울릉도 로컬 브랜딩 이야기. 첫 번째는 코스모스 리조트라고 하는 울릉도의 유일한 프리미엄 리조트. 제가 알기로 아마 현재 이 정도의 퀄리티로 잘 만들어진 울릉도 안에 있는 리조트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 뭐 한동안 이 이미지를 뛰어넘는 고급 리조트가 생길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사실 들어요. 얼마나 이제 프리미엄이길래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은 크게 두 가지의 형태로 나눠져 있는데, 한 곳이 방이 네 개로 이루어진 독채 빌라 코스모스라는 방이 있어요. 여기는 사 인 기준에 일 박에 천만 원이 넘는다고 해요. 천만 원이 넘는 방에 숙박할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여기는 물론 숙박비만 천만 원인 게 아니라 여기를 예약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울릉도에 들어오기 전 그분의 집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지는 코스를 다 감당을 해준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시작하는 거는 예약한 분의 집 앞으로 리무진을 보내는 것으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거기서부터 이동되는 차편, 또 거기서 배를 타고 이동하는 배편, 배에서 내리고 나서 다시 이 리조트까지 와야 되는 차편까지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리조트 안에는 전담 셰프도 있고 스쿠버 다이빙이나 트레킹 같은 것도 원한다면 언제든지 참여할 수 있게 다 세팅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스모스 리조트에는 조식이 유명한데 울릉도에서 나는 특산물들을 활용해가지고 조식을 만들어 준다고 해요. 그리고 울릉도에서 나는 제철 식재료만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봄철에는 명이나물로 만든 김치를 제공하고 울릉도 엉겅퀴를 넣은 된장국도, 그리고 약소 함박 스테이크 등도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로컬의 생태계랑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죠. 프리미엄 리조트라고 해서 뭐 외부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로컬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다른 곳에서 절대 맛볼 수 없는 그런 경험을 여기서 할 수 있는 거죠. 일 박에 천만 원이라는 그 금액 이상의 것을 전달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하겠죠. 고객들이 어쨌든 금액을 지불하고 나서 어, 만족감을 느껴야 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고객들을 보살펴주는 그런 것들로 이 프리미엄 가치를 좀 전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비싼 방도 있지만 한 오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되는 수준에서 숙박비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방 빌라 레떼라는 방도 여덟 개가 존재합니다. 저는 부모님이 계셔서 예약을 하진 않았는데 예약하는 것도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코스모스 리조트를 만든 기업은 코오롱 글로텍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천십이 년도에 지금 이 코스모스 리조트가 있는 추산리의 땅을 매입을 했다고 하네요. 원래는 산의 연수원으로 사용하려고 했다가 코스모스 리조트 앞에 보이는 송곳산이 있는데 그 송곳산의 고요하고 웅장한 기운을 느끼고 계획을 바꿨다고 합니다. 뭐 처음부터 울릉 공항에 대한 것들 염두를 당연히 했다고 하고요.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사람들이 유입하기 쉬우니까 당연히 염두에 뒀겠죠. 그리고 이건 제 생각인데 이 정도의 프리미엄급이라고 하면 차를 타고 배를 타고 막 이런 것들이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서울이나 어떤 육지에서 바로 울릉도까지 오는 그런 코스가 훨씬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염두를 해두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 계획이 있겠죠. 네. 그리고 이 건물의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상을 지금 많이 여러 가지 받고 있고 하는 건데, 세계적인 거장으로 손꼽히는 한국의 김찬중 건축가님의 작품이라고 하네요. 이분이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런 곳에 건물을 짓는다는 것은 죄악이야. 송곳산은 수만 년 전부터 이곳에 있던 주인이잖아. 내가 짓는 건물은 최소한 송곳산을 대적해서는 안 돼. 이 천혜의 환경에 살포시 앉는 아이 같은 존재여야 해 라고 혼잣말을 했대요. 그러면서 흐르는 듯한 곡선을 담아서 되게 자연 속의 오브제처럼 노간하게 하려고 계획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어떤 기업에서 만들었다는 것을 보면은 무언가 미래의 투자 목적으로 했을 가능성이 있지만, 사실 제가 울릉도를 좀 다녀본 사람의 입장으로 이렇게 울릉도에 이렇게 좋은 공간을 만들어서 쾌적하게 고객들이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잘 없어요. 뭐 어떻게 보면 되게 러프하고 오래된 그런 것들이 더 매력일 수도 있지만 사실 불편하기도 하고 과거에 그냥 그대로 멈춰져 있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이렇게 그런 것들을 잘 유지하면서 새롭게 만들어가려는 이런 모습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나중에 발전이 되더라도 처음에 그 울릉도의 매력에 빠져서 만들게 됐던 그런 게 좀 잊혀지지 않고 잘 유지되면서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를 숙박을 어차피 할 필요가 없었으니까 부모님 댁이 있어서 숙박을 안 했지만, 숙박을 안 하더라도 거기 앞에 공원이나 그 카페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경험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다음 로컬 브랜딩 얘기를 해볼게요.